영상예배와 함께하는 가슴벅찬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올 한 해의 첫 예배, 우리가 정말 정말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음을 정돈하고 하고 있던 거 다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귀하게 예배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다 같이 예배 속으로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2021년도 1월 첫 예배, 첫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인물 퀴즈 하나 낼게요. 이 사람에 대해서 맞히는 겁니다. 이 사람은요, 떠던 엄청나게 큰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 사람의 재능은 바로 축구예요. 축구를 엄청 잘하는 축구 스타라고 합니다. 이 사람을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큰 유명한 선수가 우리나라와 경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사람들은 그 기쁜 소식을 듣고 모두 모두 그 경기를 보기 위해서 다들 관람 사기 위해서, 입장표를 사기 위해서 다들 막 기대하면서 이 사람의 경기를 보기 위해서 모두 모두 표를 구하고 그 사람의 경기를 기다렸어요. 드디어 경기 날이 되었습니다. 경기장에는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다들 이 사람의 멋있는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해서 모인 거예요. 자, 이 사람이 전반전 동안에는 벤치에 앉아서 경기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거기 모인 관중들은요, 그 모습만으로도 너무너무 설레고 기대됐어요. 왜냐하면 후반전부터 이 선수가 나와서 축구 경기를 할 거거든요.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선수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 선수가 나와서 이렇게 공을 차야 되는데 여전히 벤치에 앉아서 경기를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10분이 지나고 20분이 지나고 결국에 이 사람은 후반전이 끝날 때까지 경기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화가 났어요. 처음에는 기다림과 설레임, 기쁨과 두근거림으로 그곳을 메웠던 많은 관중들은 나중엔 화가 나고 분노가 일고 소리를 지르는 그런 너무너무 슬픈 경기로 끝이 난 거예요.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화가 났어요. 아니, 나오기로 했으면서 왜 나오지 않는 거야? 항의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축구선수는요, 경기를 뛰기 전에 계약을 하고 왔어요. 계약이 뭔가요? 약속이거든요. 경기를 뛰기로 45분, 후반 45분을 뛰기로 약속을 하고 왔는데 이 사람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약속을 어겼어요. 약속을 깨트려 버렸어요. 그 약속을 깨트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죠. 그곳에 시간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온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혔어요. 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 사람들을 슬프게 했어요. 약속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떤 상대방에게 피해가 가는 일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인가요? 여러분들이 여지껏 했던 약속을 전부 다 지키면서 우리가 생활을 할 수 있었나요? 약속은요, 지키기도 어렵지만 내가 의도해서 내가 의도치 않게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도 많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약속을 어떻게 하시는 분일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어요. 성경 속에 보면 아주 아주 큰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은 바로 무엇이냐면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세상을 창조하셨죠. 세상을 창조하시고 바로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습니다.
따단! 이 남자와 여자는 누군가요? 아담과 하와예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지으시고 너무너무 기쁘셨어요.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들에게 무엇이 생겼나요? 바로바로 마음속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두 첫사람에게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갖고 태어나게 됐어요. 그들은요, 죄를 지으면서 살았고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겼고요. 하나님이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따라서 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많은 죄를 짓다가 너무 못되게만 사는 거야. 나는 죄를 지어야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겠어. 죄를 짓겠어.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구원자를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구원자가 올 텐데 그 구원자가 누군지 어떻게 알죠? 그쵸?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바로바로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구원자인지를 보여주셨는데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구원자는 처녀의 몸을 빌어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 구원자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또 이 구원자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올 것이다 라는 말씀도 해주셨거든요. 이 말씀이 이루어졌을까요? 시간이 많이 흐르고 많이 흐르고 많이 흘러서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요. 우리 친구들 마리아 알죠? 마리아라는 여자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요, 마리아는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였어요. 처녀가 잉태를 한다고? 너무 놀라웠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마리아와 요셉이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살다가 베들레헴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그곳에서 아이를 낳았어요. 하나님의 하신 약속이 그대로 또 이루어졌죠? 베들레헴에서 구원자가 나온다는 약속이 이렇게 또 이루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아이가 나왔는데 이 아이가 나오니까 갑자기 동방박사라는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선물을 드리면서 이 아기에게 경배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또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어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다는 말씀이 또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은 누구신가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오래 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은 딱 있고 예수님은 딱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요, 이렇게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을 믿어야지 죄에서 구원을 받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는지 우리 오늘 알 수 있었는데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바로 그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친구들한테 설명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오셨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분이야 라고 설명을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잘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말씀 잘 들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올해 첫 예배 속에서 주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꼭꼭꼭 간직하는 말씀은 어떤 건가요? 그 말씀을 꼭 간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1년도 아동부 표어는 인도하시는 하나님, 따라가는 아동부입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열심히 따라가는 한 해가 되길 바래요. 그 안에서 발견하는 기쁨과 감사들이 매일매일 넘쳐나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화이팅 하면서 매일매일 함께 나아가도록 해요. 우리 아동부 예배는 주일 오전 9시에 드립니다. 아직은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지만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예배할 날을 기대하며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우리가 깔끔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또 몸 건강히 잘 지내다가 우리는 다음 주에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기쁜 매일매일 보내시길 바라며 우리는 그럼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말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